유비에게 패배한 주유는 큰 뜻을 이루지 못한 한으로 병이 재발했다. 건안 십오 년 손권은 화자어를 허도로 보내 조조를 만나게 했다. 조조는 동작대 낙성식에서 사격대회를 열고 홍포와 녹포로 인재 등용의 뜻을 내보였다. 신하들이 난세의 거목이라 칭송하자 조조는 그 문장에 크게 만족했다. 손권은 유비를 형주목에 봉해 조조를 견제했고 조조 역시 태수에 봉해 두 세력의 싸움을 부추였다. 노숙이 형주 반환을 요구했지만 유비는 대성통곡으로 동정을 샀다. 제갈량은 서천을 핑계로 노숙을 돌려보냈다. 주유는 다시 서천 정벌을 핑계로 형주를 지나며 유비를 기습해 죽이려 했다. 노숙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출정을 강행했다. 주유가 형주에 도착했지만 성문은 닫혔다. 제갈량은 이미 주유의 속임수를 꿰뚫고 있었고 뒤에서는 형주군이 들이닥쳤다. 분노한 주유는 말에서 떨어지고 철수를 결정했다. 철수 중 산 위에서 제갈량이 장하음을 들려주자 주유는 울화통에 쓰러졌다. 제갈량은 생포를 멈추고 철수의 길을 열어주었다.